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용산은 강남 삼 구와 함께 규제지역으로 묶여있기는 하지만 워낙에 집값 자체가 행정적인 호재로 결집이 되어 있는 곳이라 좀처럼 낙폭이 큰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지 않는 상황이죠. 최근에 규제 완화 이후에는 하락폭이 상당 부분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떨어질 일보다 오를 일이 많은 곳이라는 평가를 받는 곳이죠. 그 정도로 집값 자체의 잠재성이 좋은 곳이라 말할 수 있겠는데요. 그러나 아무리 좋은 입지면 뭐합니까? 당초에 진입할 만한 가격대로 나오지 않으면 보는 것 자체로 상처를 받죠. 언젠가 내가 진입할 수 있는 곳이 아니라 언제나 그냥 눈팅만 하고 패스만 해야 할 곳. 이렇게 용산은 강력한 입지적 기반을 가진 곳이지만 가격 때문에 진입하기가 여간 까다로운 곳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런 용산에서도 가성비 찬란한 틈새를 따라서 진입할 수 있는 분양 아파트가 나올 예정입니다. 그것도 삼월에 공급 계획이 발표가 될 예정이죠. 서울 도심에서 공급되는 대상지로서는 가장 유력한 후보지로 이미 낙점을 받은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용산역 삼 번 출구 부지입니다. 지난주에 본격적인 공급 후보지로 윤곽을 잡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여기는 기본적으로 다른 서울 초도심에서의 공공분양을 위한 공공주택지구로 첫 단추부터 절차를 밟아야 할 곳이 아니라 이미 그 단계는 넘어선 지 오래죠. 사업이 은근히 많이 진척이 된 상황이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공공주택지구로 낙점을 받아서 지금까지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최고의 화려한 조명을 받고 있는 용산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 면에서 가장 저렴하게 진입할 수 있는 정말 미친 서울 분양이라 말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런 가격 차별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민간 분양이 아닌 공공분양 형태로 진행이 되기 때문입니다. 워낙 입지가 좋은 후보지라서 기존 토지 임대부나 공공분양 사전청약 나눔형보다는 공공분양 일반 형태, 즉 민간 참여형으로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은 곳이라 할 수 있죠. 이 편한 세상이 공공분양 민간 참여 업력 내공이 있는 곳이라 가능성이 보이고요. 아무튼 용산의 상승세를 그대로 흡수해 갈 수 있는 최고의 공공주택 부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만약 여기가 기존 민간 분양 형태로 진행이 된다면 뭐 거의 서울 최상급지 신축에서 나오는 가격 수준을 달고 나오는 것 당연한 거고요. 평당 오천, 육천 훌쩍 넘어가겠죠. 그러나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는 건 여기는 민간 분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최근 서울 재개발 사업으로 나오고 있는 민간 분양 단지가 너무 높은 분양가로 치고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올해부터는 백만 호 공급 대상 후보지를 내놓는 곳 대부분이 서울 초도심에서 아주 매력적인 입지를 가진 공공분양단지 후보지들이 공개가 될 계획이라는 얘기입니다.
아직은 공개되지 않은 곳들을 숨은 그림 찾기처럼 매인 눈으로 살펴보시다가 최고의 입지 대비 가성비까지 갖춘 곳이 나오게 되면 바로바로 도전장을 던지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용산으로 진입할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카드 하나가 생기게 된 거고요. 여기는 용산뿐만 아니라 마포와도 가깝고 용산공원을 가로지르면 한남동과도 연계가 되는 아주 매력적인 입지를 가지고 있죠. 공급 규모를 보시면 전체 칠백 세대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서울 초도심에서 공급되는 공공분양이 대체적으로 삼백 세대 소규모인데 여기는 그래도 오백 세대를 넘을 전망입니다. 이렇게 분양 세대수가 커진 것은 당초 업무용 오피스텔까지 계획이 돼 있었는데 이 물량을 공공주택으로 흡수할 가능성이 있어서 세대수가 더욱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 할 부분이고요. 평형 스타일은 오구 칠사 팔사 제곱으로 예상이 되겠습니다. 규모가 그리 크지 않아서 선호도가 높은 타입으로 집중이 될 것 같네요. 교통환경을 보면 뭐 거의 용산에서 제일 좋은 지하철 라인 앞세권이죠. 일단 용산역과 거의 딱 붙은 위치. 아파트가 들어설 단지에서 일 호선 용산역 삼 번 입구까지는 바로 코앞이라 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부지 이름도 용산역 삼 번 출구 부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냥 한두 걸음 옮기다 보면 접근이 가능한 역과의 거리라는 얘기죠. 게다가 용산역 주변의 지하철 동선도 굉장히 좋은 편이죠. 경의중앙선이 용산역을 지나고 있고요. 게다가 사 호선 신용산역과 육 호선 삼각지역도 충분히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걸쳐있는 지하철 라인만 해도 일 호선, 사 호선, 육 호선, 경의중앙선 네 개의 라인이 서로가 서로를 물고 있는 정말 엄청난 역세 환경을 가지고 있는 곳이라 할 수 있겠네요. 여기는 기존 청년 원가주택으로 공급이 될 계획도 당초 있었지만 아무래도 이런 금싸라기 땅을 플랜 B, 대안 형태의 주거로 공급하기에는 굉장히 주거 가치면에서 아쉬운 생각이 많이 들 수가 있죠. 그래서 공공분양 형태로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올해 백만 호 신규 공급 대상지 속에 포함이 될 가능성 높은 곳입니다. 일단 주변은 바로 옆으로 용산 국제업무지구가 엄청난 규모로 들어서게 되고요. 그리고 용산 민족공원 조성 사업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죠. 아마 최고의 숲세권을 이루게 될 겁니다. 그리고 주변으로 동부 이촌동, 한남동이 그냥 자연스럽게 경쟁력이라는 방벽 역할을 해주기도 하는 곳이죠. 범위를 확대하면 용산, 마포, 한남동까지도 커버가 되는 입지적 경계를 이루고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아무리 이렇게 입지가 좋은 용산이라도 가격 저항선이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주변을 보면 용산역 주변으로 엄청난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 아파트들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히 주변 시세에 비해서 공공분양다운 단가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평당 이천만 원 중반으로 따지면 오구제곱 오육억대, 팔사제곱 칠, 팔억대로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
분양 일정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공공분양 사전 청약 형태로 나오는 거 확실하고요. 그렇다면 청약 자격이 어떻게 될까요? 용산은 이번 규제지역에서 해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무주택 세대주 청약통장 이십사 회 납입 이상 과거 오 년 내 당첨 사실 없어야 되겠습니다. 분양 일정은 차일피일 미뤄졌는데요. 이번 달 삼월에 구체적인 분양 일정을 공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용산에서 나오게 되는 가장 강력한 공공분양단지라는 사실은 의심의 여지가 없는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오랜만에 용산에서 깜짝 분양이 될 것 같네요. 그동안 용산은 거의 분양의 불모지였죠. 그만큼 땅값 자체도 높을 뿐만 아니라 공공주택이 들어설 마땅한 부지를 확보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편한 세상, 공공분양 민간 참여 부분에서 업력을 탄탄하게 쌓아온 이곳이 진출할 가능성 있어 보이고요. 비교적 선호도가 높은 브랜드에다가 가격대도 육억대로 나온다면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죠. 분양 일정이 나오게 되면 놓치지 말고 꼭 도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